안녕하세요, 조운헤어조운쌤입니다. 오늘은 장발 드라이하는 방법을 찍게 되었어요. 저번 모델이죠. 장발펌. 펌한 지 삼 주 정도 지났고요. 지금은 혼자서 집에서 그냥 말리고 나온 상태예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파마한 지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적인 파마 느낌하고 다운펌 했던 부분 다 살아있어서 그냥 대충 말려도 느낌이 나쁘지는 않아요. 구렛나루 같은 경우에 이렇게 곱슬머리 분들은 말려 올라가거든요. 뒤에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렇게 많이 떠 있어요. 이거 충분히 드라이로 누를 수 있거든요. 오늘은 이제 뒷머리 좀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이랑 볼륨을 올리는 방법. 남자분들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요 장발을 기르던지 아니면 가르마를 타시든지 여기, 여기 볼륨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여기 볼륨이 다 하는 머리예요. 특히 장발같이 이렇게 내려오는 머리 같은 경우에는 지저분하잖아요. 딱 봐도 지저분한데 여기까지 이렇게 처지면 진짜 좀 촌스러운 스타일이 나와버리거든요. 여기 이제 살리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그럼 모델 머리 감고 드라이하는 방법 제가 일 대일 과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 감으러 갈게요. 옮겨주는 거죠. 나 퇴근했어요. 보세요. 모델분 먼저 드라이기로 말려볼게요. 지금 중요한 거, 계속 머리 뒤로 이렇게 말리고 있잖아요, 모델분이. 이게 앞에 눈 찌르고 앞머리 내려오고 얼굴에 물 묻고 그러니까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뒤로 막 말리는 거거든요. 대부분 머리 기르시는 분들 그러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여기 볼륨감이 많이 살지 않아요. 처음에 물기를 말려줄 때는 고개를 숙이고 앞으로 말려주세요. 지금 모델. 어느 정도 건조가 되고 끝에 물기가 조금 남은 상태에서 그때 뒤로 말려줄게요. 근데 직모분들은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곱슬머리 분들만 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이쪽으로 말려주세요. 옆머리를 말리실 때는 다운펌을 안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다운심, 다운펌을 안 하신 분들은 옆에를 그냥 같이 똑같이 다 눌러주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모델분 같은 경우에는 다운펌을 한 상태거든요. 보통 하셨던 분들은 안쪽을 말릴 때 이런 거 핀 집에 있어요?
없어요.
하나 사세요. 얼마 안 해요. 이 다운펌 했던 부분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말려주시는 거거든요. 살짝 누르면서 말려주면 더 좋고요. 이거는 머리 뜨시는 분들은 요즘은 웬만하면 다 할 줄 아실 거예요. 옆에 말려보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말랐다고 생각이 들 때 이런 롤빗이 하나 필요하거든요. 준비물 요거 하나면 돼요. 끝.
이거 집에 없는데요?
하나 사세요. 다이소 같은 데 가면 한 이천 원이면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비싼 거 필요 없으니까 이런 거 아무거나. 이게 처음에는 손이 좀 어색하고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어차피 내 머리 하나만 하면 되잖아요. 그럼 남 머리 해줄 거 아니니까 요거 자기 머리 하나 정도는 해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이걸로 눌러줄 거예요. 특히 여기 휘는 분들한테 이게 되게 좋아요. 머리가 완벽하게 건조되기 전에 누르면서. 생각보다 쉽지는 않거든요. 한번 해보, 해볼게요. 해본 적 있어요 이거?
없어요.
<laughs> 손을 여기를 잡으면 뜨거우니까 여기 롤 아래를 잡고 거기 잡아도 충분히 이렇게 쓸어내릴 수 있어요. 뜨거운 바람으로. 너무 뜨겁지 않, 아, 그 약한 바람으로 해주시면 돼요. 모든 드라이는 뜸 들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뜨거운 바람 주고 천천히
아,
식혔다가 뜨거운 바람 주고 식혔다가 천천히, 그런 식으로. 바람은 확실하게 들어가야 돼요. 따뜻한 느낌이 확실하게. 이렇게 말려주시면 옆에가 붙어요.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 똑같이 해볼게요.
이거 선은 어디로 나눠야 돼요?
보통 여기 기준은 잡히시는 대로 나누시면 돼요. 들었을 때 들리는 대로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 어렵지 않지?
괜찮아요.
그래, 어렵, 어리고 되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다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는. 근데 기장마다 다들 다르실 거거든요. 지금 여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투블럭을 했다 기른 상태라서 옆에가 엄청 많이 길지는 않아요. 보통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 머리 잘라 주실 때 장발한다고 하면 여기가 턱까지 내려오기 전에는 구렛나루를 아예 기르진 않거든요. 보통은 다 다듬어 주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안에가 길이가 조금 너무 길다 그러신 분들도 사실 가능은 해요. 길던 짧든 간에 선 나눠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이 위에 머리를 덮었을 때 뜨는 부분이 사라져요. 이쪽 부분이 부하지 않게끔 잡아주는 게 여기 앞머리, 어, 앞머리를 정확하게 죽여주셔야 돼요. 그랬을 때 이제 여기는 길이가 어떤 길이든지 컬이 어떤 컬이든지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여기가 그 파마를 조금 잘못하시면 요 끝에가 이렇게 말려요. 여기는 쭉 펴져 있는데 끝에서 웨이브가 강하게 이렇게 걸려 있으면 여기에 부피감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파마를 하실 때 디자이너분하고 충분하게 상담을 해서 나는 끝은 강하게 나오는 거 원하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대신에 뿌리 볼륨만 좀 살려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이제 옆머리 말렸으니까 보통 뒷, 뒷머리도 드라이를 해주셔야 돼요. 보통 남자분들 다 뒷머리 드라이 안 하거든요. 저도 안 하기는 한데 이 정도까지 길었으면 드라이를 안 해놨을 때 뒤에서 보면 너무 지저분해 보여요. 이 조금만 시간 투자해도 충분히 깔끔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지금은 안 가르쳐주고 원래 말리던 대로 한번 말려보세요. 여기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보면 아래가 많이 떠요. 이 부분을 울프컷 같은 느낌으로 하려면 여기 안쪽이 달라붙어줘야 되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떠 있으면 뒷머리가 일자로 떨어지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붙어주게 되면 여기가 붙음으로 인해서 볼륨감이 살아 보여요. 붙여주는 드라이 방법 보여드릴게요. 롤로 이거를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누르면서 빼주는 거예요. 누르면서 빼주고 반대쪽 손으로 충분히 드라이기 할 수 있거든요. 일로 와보세요, 드라이기. 여기 지금 두피 따뜻해요?
너무 뜨거워요.
어, 살짝 따뜻한 정도만. 너무 뜨겁지 않아도 돼요. 음. 오케이. 하고 지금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는 뭐 가운데로 아래로 이렇게 쓰, 쓰, 쓸어 내리듯이 옆머리 하는 거랑 똑같이 네, 해주세요. 거기 위에는 건드리지 마세요. 여기는 볼륨감 살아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기 딱 아래만, 목 부분만, 조금 더 아래부터 여기 목 부분만. 드라이기는 항상 롤 있는 부분에 위치하게끔 신경 쓰면서. 그렇죠. 지금 좋아요. 반대쪽도 해볼 건데요. 이쪽은 손이 바뀌어야 돼요. 지금 보게 되면 많이 붙었어요. 많이 붙고 여기가 붙음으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볼륨감도 살아 보이고 아래는 죽어있고, 근데 아직 조금 뜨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집에서 대충 나가면 되니까 이 정도면 사실 괜찮아요. 뒷머리 아무도 안 봐요. 아니 내 눈에는 안 보여. 남들만 볼 수 있어. 그래서 괜찮은데 조금 더 어디 모임이나 조금 중요한 자리 나갈 때는 좀 더 깔끔하게 나가고 싶다 그러실 때는 손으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좋거든요. 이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요 손바닥 안에 뜨거운 바람을 넣어주고 그 뜨거운 바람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손에 뜨거운 열기가 식게 되면 그때 손을 아래로 빼주면 돼요. 쓰다듬듯이. 자, 해보도록 합시다. 자, 뜨거운 바람이죠? 네, 뜨거운 바람 좋아요. 이 손바닥 안에 뜨거운 바람을 넣어주고 이 뜨거운 바람으로 눌러요. 그 뜨거운 바람이 없어질 때쯤 손을 아래로 쓰다듬으면서 빼주세요. 아, 네, 그러면 확실히 아까보다 죽은 거 느껴지죠? 거의 붙었거든요. 이게 이제 하면 할수록 조금 더 스킬이 늘어요. 조금 더 빨라지고. 이렇게 붙여놓기만 해도 확실히 볼륨감도 살아버리고 지저분한 느낌 없어지고, 요것만 해줘도 사실 전체적인 머리 형태가 이뻐지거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가르마, 가르마 부분 드라이 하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남자 가르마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가르마가 머리 다 하거든요. 이 가르마 볼륨이 파마가 시간이 지나고 죽게 되면 이렇게 앞에서 갈라져요. 이 청학동 머리, 납득이 머리, 어쨌든 촌스러운 머리, 여기 볼륨감 살려줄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제일 집에서 많이 하시는 게 손으로 가르마를 들어서 드라이기를 줘 주고, 아까 뒷머리랑 똑같아요. 열은 가고 식으면서 완성이 되거든요. 이제 요렇게도 드라이를 많이 해요. 그래서 요게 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드라이를 하시고요. 오늘은 저희 준비물이 있었잖아요. 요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흰 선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흰 선이 좀 최대한 덜 보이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이게 모량이랑 모질 따라 조금씩 틀려서 아무리 살려도 조금 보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이제 웬만큼 잘 가려지면 덜 보이거든요. 여기를 볼륨감을 중요한 게 맞는데 남자분들, 대한민국 남자분들 거의 다 머리가 길어요. 얼굴이 길어요. 얼굴이 길어서 볼륨감을 너무 올리게 되면 얼굴이 더 길어 보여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볼륨감을 위로 너무 솟구친다는 느낌보다는 이 가르마 위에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꺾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드라이기 바람 주고 식혔다가 떼주고. 이게 스킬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두피랑 가깝게 이렇게 되겠죠. 손으로 잡으면 이렇게. 처음에 어려울 거예요. 어려울 건데 이게 하다 보면 느는 거고 내 머리고 평생 쓸 수 있는 스킬이니까 지금 꼭 배워두세요. 지금 보시면 이 부분에 릿지가 살았어요. 이 부분에 요 정도 가르마 살려주면 돼요. 집에서 한 거 치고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볼륨이에요. 그리고 이제 앞머리까지 같이 살려줄 건데, 앞머리 여러 가지 응용하는 스킬이 있는데 응용하는 스킬은 다음번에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장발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편하게 볼륨감 올릴 수 있도록 일자로 드라이 진행할게요. 뒤에서 이렇게 일자로 가져왔으면 앞에 부분도 같이 연결시킬 거예요. 이렇게 연결. 뒤에 거랑 똑같이 할 때 여기 너무 눌러서 이렇게 해버리면 이 롤이 두피에 닿으면 안 돼요. 닿는 느낌이 들면 안 돼요. 롤이 두피에 닿는 느낌이 들면 여기가 S자가 만들어져 버리거든요. 딱 이렇게 드라이를 하고 나오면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 그럼 볼륨감은 사는데 이쁘지가 않아요, 머리가. 그러니까 두피에 닿는 느낌 말고 이렇게 겉을 꺾어준다는 느낌으로. 이거는 스킬이 늘면 늘수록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고 조금 더 이뻐져요. 약한 바람으로 바람 주고, 바람을 한 일, 이 초만 주면 돼. 바람을 일, 이 초만 주고 식히는 거를 한 삼 초 정도 충분히 식혀주고 일, 이, 삼 하고 떼주면 이제 어 여기 앞에 볼륨도 살았죠. 어, 처음 치고 되게 잘해요. 오, 소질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옆에 부분도 같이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요 가르마가 사실 조금 과해요. 이게 직모분들은 조금 더 오래 하셔도 이렇게 강하게 나오지가 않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파마도 잘 나오고 곱슬머리다 보니까 조금만 열을 주게 되더라도 이렇게 좀 산이 확 살아버려요. 이거는 자기 머리 따라서 다 틀린 거니까 자기 머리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해보면서 이게 수정이 될 거예요, 혼자서. 왜냐면 자기 머리만 하면 되니까. 평생 내 머리만 할 거잖아요. 남 머리 해줄 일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꼭 집에서 자기 머리가 어느 정도 뜸을 들여야 되는지, 어느 정도 위치에서 식혀줘야 되는지, 그건 이제 자기의 드라이는 찾으셔야 돼요. 어쨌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라이로 살려준 머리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죽어요. 진짜 이렇게 막 털어도 다시 위치 찾으면 여기 선 살아있거든요. 드라이로 이렇게 확실하게 열 주고 확실하게 식혀준 머리는 웬만하면 안 죽으니까 아침에 요 정도 손에 익으면 일 분이면 해요. 정말로. 뿌리 살리고 옆에 죽여놓고 뒤에도 같이 죽여놓고 이런 스타일. 그렇게 요렇게 뿌리를 살려주고 옆에 부피감만 좀 줄어들면 사실 요 머리는 어떻게 해놔도 괜찮아요. 조금 젖은 느낌으로 물 덜 마른 상태에서 그냥 다니셔도 괜찮고요. 요 가르마가 살아있을 때의 기준으로. 요 가르마가 죽으면 여기 어떻게 해놔도 안 이뻐요. 이게 딱 봐봐요. 손으로 누르기만 했는데도 이상하잖아. 여기 가르마가 죽어있으면 전체적으로 이쁜 스타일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요 가르마 되게 중요해요. 요 가르마만 살려줘도 여기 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금 컬 하나도 안 건드렸는데도 물론 파마가 돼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 그냥 대충 다녀도. 그래도 조금 더 이쁘게 다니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무거나 상관없거든요. 컬크림이 좋아요. 뭐 이런 아모스 거 이런 거 제품도 얼마 안 해요. 한 만 원 초반대 정도면 살 수 있으니까 이제 이런 제품 혹은 뭐 이런 제품 아무 컬크림이나 상관없어요. 집에 있는 거. 오일 타입 같은 거보다 크림 타입이 좋아요. 가르마 고정하고 싶다, 가르마가 잘 죽는다, 볼륨이 잘 꺼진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컬크림 고정력이 있는 에센스 혹은 왁스를 사용을 해서 바닥에 바른 다음에 순서를 가르쳐 드릴게요. 일 번 여기 잡아줘요. 묻혀줘요. 이렇게 뿌리 묻혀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살짝 왁스 묻혀준다는 생각으로만 비벼줘요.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 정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발라줄 거예요. 뒤쪽, 뒤쪽과 여기 옆머리 한 삼분의 요 정도? 여기 요, 요 머리 정도? 그 다음에 남은 손바닥에 남은 제품으로 앞머리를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앞머리에 제품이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이게 눈 찌르면 눈에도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여기가 좀 떡진 느낌이 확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제품을 너무 많이 발라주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좀 남았으면 여기 뒷머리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좀 내려주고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고, 네, 그 정도.
이런 식으로 집에서 드라이 하게 되면 오늘 사실 한 거 진짜 이게 다 해요. 그 구렛나루 이렇게 누르고 옆에 뒤에 누르고 이런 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가르마만 해주세요. 가르마 제가 했던 방법만 꼭 따라해 주세요. 가르마가 사는 거하고 안 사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가르마가 일 번 무조건 일 순위. 이게 다예요. 요거 해주고 조금 여유가 되고 조금 더 손재주가 있고 조금 더 내 머리 시간을 투자할 수 있으신 분들은 옆머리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아직도 출근 시간이 오 분 남았다 그러면 뒷머리 눌러주시고요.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고급 스킬이 더 많은데 오늘 한 영상에 다 담기는 힘들 것 같아서 제가 기회가 되는 대로 여기 모델 친구랑 같이 작업을 해도 좋고 제 머리로 보여드려도 좋고 하니까 영상을 차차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발 드라이하는 법 일 대일 과외하기 영상이 끝났고요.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운헤어조운쌤이었습니다. 이제 요런 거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그냥 충분히 요 정도 짜가지고.
내가 해야 되지 않아?
아, 맞네.
그거 너 머리에 바르면 되겠네.
오케이. <laughs>
<laughs>